안녕하십니까. 저는 재한조선족 목회자연합회 소속 중국 동포 회복교회를 섬기는 조다윗 목사입니다. 이번 한절 심방 핸드북을 받아 읽어보고 이런 점이 좋았습니다. 첫째는 이 심방 핸드북이 한글 성경하고 문맥 성경이 함께 기재됨으로 인하여 설교자로 하여금 그 본문의 구조를 빨리 파악할 수 있었고요. 또 그 내용을 정확하게 이해할 수가 있었습니다. 네, 둘째는 이 심방 핸드북이 왼쪽에는 설교 본문, 오른쪽에는 설교 노트 공백이 있어서 설교자로 하여금 심방 전, 어, 실, 심방 메시지와 그리고 심방 메시지에 그 필요한 예화를 기재할 수 있어서 좋았습니다. 어, 셋째는 이 심방 핸드북이 심방주제, 성도의 상황, 그리고 찬송가 제목 및 씨씨엠 제목이 제시되어 있어서 심방할 때 참 편리했습니다. 저는 이 심방 핸드북을 새벽 설교를 하는 우리 목회자들이나 또 심방을 맡아 담당하고 있는 목회자들이나 개척을 해서 목회하는 목회자들에게 적극적으로 추천해주고 싶습니다. 왜냐하면 이 심방 핸드북은 하나님 편, 이웃 편, 자신 편으로 되어 있어서 적용하는데 더 풍성함을 줍니다. 한절 심방 핸드북이 당신의 심방 목회에 새로운 전환점이 될 것입니다.